루나야, 너 오늘 옷 입은 것도 그렇고 엄청 부자처럼 보여. 이거 실제 보석 박힌 거 아니야? 나 좀 볼 줄 알거든. 답답한 마음을 어딘가 털어놓고 싶구나. 털어놔도 돼. 우린 친구잖아. 나한테 넌 처음 생긴 소중한 친구야. 지연양! 어쩌지? 고민을 털어놓고 싶긴 한데 집에 초대해도 되는 걸까? 좋습니다. 지연양에게 고민도 털어놓을 겸 그대를 우리 성에 초대하도록 하겠어요. 고마워, 루나야. 리토리 백성들이 초대해도 된다고 했으니 괜찮겠죠?
공주님, 잠시만.
윌리엄 경, 왜 그러시죠?
혹시 저분을 성에 초대하시려는 겁니까?
네, 저 아이는 제 친구예요. 제가 공주라는 것과 왕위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다 털어놓을 생각이에요. 제 소중한 친구니까요. 리토리 분들도 허락했어요.
공주님, 그것은 안 됩니다. 다시 한 번만, 부디 다시 한 번만 생각해 보십시오. 데메리아가 위험에 빠질지도 모릅니다.
아니요, 윌리엄 경. 지연이는 엄청 착한 아이예요. 전 제 친구를 믿습니다. 지연양, 가자. 고마워, 누나. <laughs>
지금 비웃은 건가?
이게 너네 집이라고? 그렇소이다. 이렇게 으리으리한 곳이 너네 집이야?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전 공주입니다. 이 정도면 작은 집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만 들어가죠. 우와, 누나야, 이거 네 방이야? 뭐야, 이거 진짜 금이잖아. 우와, 방 안에 이런 인테리어가 있다니 놀라워. 루나야, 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네. 누구, 어머니셔? 공주님, 실례하겠습니다. 메이드가 집에 있어? 공주님, 오늘은 어떤 차로 준비해드릴까요? 오늘은 손님도 오셨으니 데메리아의 특제 디저트 세트로 준비해주겠니? 예, 알겠습니다, 공주님. 루나야, 데메리아라고? 그렇소이다. 제가 원래 살던 왕국입니다. 전 데메리아의 공주예요. 뭐? 전설 속에서만 존재한다고 알려진 그 데메리아 왕국? 네, 맞습니다. 지구상에 남아있는 꽁꽁 숨겨져 있는 몇 안 되는 왕국 중 하나죠. 우리 데메리아인들은 바깥 세계에 우리 존재가 알려지지 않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전 중세시대 왕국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죠. 그럴 수가! 데메리아가 실제로 존재했었다니. 잠깐만. 그럼 데메리아의 존재를 알리고 싶지 않다면서 대한민국엔 왜 온 거야? 아, 그것은... 공주님, 실례하겠습니다. 데메리아 특제 디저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손님께는 식용금으로 장식된 마카롱을 드렸습니다. 금은 우리 인체에 아주 이롭죠. 손님께서는 부디 천천히 즐겨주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공주님, 저희는 이만 나가보겠습니다. 그래, 고맙구나. 사먹는 마카롱이랑은 맛이 완전 달라. 겉은 달콤하면서 푹신푹신하고 안쪽은 쫀득하면서도 담백해. 루나야, 어떻게 이런 맛이 나는 거야? 데메리아의 특제 마카롱은 다른 나라의 마카롱과는 차원이 다르죠. 아, 다 마셔버렸다. 몸이 녹는 것만 같아. 이건 무슨 우유야? 딸기 우유? 어떻게 이런 향이 나는 거야? 데메리아의 딸기 우유는 데메리아에서만 재배되는 재스민을 이용하거든요. 재스민 향이에요. 고마워요, 지연양. 데메리아의 디저트에 홀딱 반했군요. <laughs> 사실 이건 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데메리아는 지금 왕위 다툼 중이에요. 왕위 다툼 중이라고? 아버지께서는 언니가 여왕이 되길 원하시고 어머니께서는 제가 여왕이 되길 원하시죠. 언니는 제가 여왕이 될 생각이 있다면 제게 양보하겠다고 하지만 전 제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 여왕이 되어야 할지 아니면 자유롭게 내 삶을 즐겨야 할지 정말이지 고민이 큽니다. 그런 고민이 있었구나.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나한테 상담해도 돼? 사실 데메리아는 오랜 기간 동안 옆나라 폴테스크 왕국과 다툼 중이에요. 두 왕국의 영토가 좁기 때문에 서로 영토를 조금이라도 더 차지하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죠. 이럴 때 우리 데메리아 왕국이 왕위 다툼 중인 게 알려지면 분명 폴테스크 왕국은 데메리아가 약해져 있는 지금 큰 다툼을 일으키고 말 거예요. 그렇게 되면 데메리아는 위험해지고 말겠죠. 그러니 지연양, 이 사실은 꼭 비밀로 간직해줘야 해요. 지연양을 믿기 때문에 전부 털어놓은 거예요. 아, 알았어. 나도 어떻게 할지 곰곰이 생각해볼게. 아, 맞다. 나 오늘 급하게 할 심부름이 있었는데 깜빡했다.
과제는 다음 주까지니까 내일 같이 하자. 디저트도 아직 안 먹었는데 벌써 가는 거예요? 미안해. 그리고 데메리아의 왕위 다툼 문제에 대해서도 내가 곰곰이 생각해볼게. 고마워요, 지연양. 우리 메이드들이 입구까지 안내해줄 거예요. 조심히 가요. 그래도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것보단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니 마음이 편하구나. <laughs> 루나야, 네가 그래서 애들이 가난하다고 놀리는 게 아무렇지도 않았구나. <laughs> 넌 진짜 공주였기 때문이지. 아, 네가 슬퍼하는 모습은 얼마나 예쁠까. 너처럼 반짝거리며 빛나는 애가 좌절에 빠지는 모습을 보고 싶었어. 난 여태까지 널 기다려왔던 거야. 기다려, 루나야. 온실 속의 화초처럼 살아온 너에게 내가 처음으로 절망을 안겨줄 테니까. <laughs>
자, 오늘 지연이가 결석이다. 아침에 몸이 안 좋다고 전화가 왔더구나.
어? 지연 양이 어디 아픈가?
루나야, 네가 지연이랑 친하니까 학교 끝나고 문병 좀 가보겠니? 지연이는 부모님도 없이 혼자 사니까 아플 때 친구가 돌봐주면 좋겠지.
알겠습니다. 그치만 지연 양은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동생들과 함께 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응? 그게 무슨 말이냐? 지연이는 외동딸이야. 부모님께서는 5년 전 사고로 돌아가셨고. 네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구나. 자, 다들 다음 시간 준비 잘하도록.
이럴 리가! 그때 분명... 시간 되면 학교 끝나고 나랑 같이 과제할래? 근데 우리 집은 동생들이 많아서 시끄럽거든. 그래서 숙제하긴 힘들 거야. 혹시 너네 집에서 같이 과제해도 될까? 아닐 거야. 선생님께서 뭔가 잘못하셨겠지.
야, 가난공주. 너 혹시 설지연한테 너에 대한 비밀 같은 거 말했어?
어? 그건 왜 못 쏘일까?
그랬나 보네. 너도 곧 전학 가겠다.
그게 무슨 말인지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어?
설지연이랑 친하게 지내던 애들은 학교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아서 힘들어하다 전학 가버리더라고. 설지연 걔 음침하고 기분 나빠. 맞아, 맞아. 남의 불행을 즐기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말 놓고 친하게 지내자 했을 때 네가 받아줬으면 이런 일 없잖아? 난 너랑 진짜 친하게 지내고 싶었던 것뿐이야. 나 그렇게 나쁜 애 아니거든. 우리 아빠 의사인 거 너도 알잖아? 근데 네가 나랑 안 논다고 하니까 자존심이 상하잖아. 네가 우리 막 하인 취급하니까 그냥 심술 좀 부린 거야. 우린 너에 대해서 소문낸 적 한 번도 없다.
난 그래도 민승우가 너한테 설지연 못 다가가게 지켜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어? 아, 그게 말입니다. 미안합니다. 선약이 있어서 함께 노는 건 다음으로 해야겠군요.
아, 그래? 진짜 아쉽다. 아주 중요하게 할 말이 있었는데 말이야. 뭐, 리토리들이 투표를 그렇게 했다면 어쩔 수 없지.
중요한 할 말이라고요?
응, 암튼 알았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잘 가. 아참, 루나야, 나는 믿어도 돼.
아무튼 나 설지연이랑 엮이기 싫어. 너도 우리가 설지연 나타나면 피하는 것도 엮이기 싫어서 그런 거야.
그런 말도 안 되는! 내가 어저께 데메리에 관한 이야기를 해버렸는데 어쩌지?
도대체 루나 쟤 비밀이 뭘까? 그러게, 완전 큰 거 말한 거 아니야? 아, 좀 걱정된다.
루나가 나한테 털어놓은 걸 뉴스에 제보할까 하는데 너희들의 의견은 어떠니? <laughs> 너희들이 날 뽑아줬으니까 특별히 물어봐줄게. 1번 제보한다. 2번 루나를 용서해준다. 아, 너희들 2번 뽑을 거지? 난 다 알아. <laughs> 내가 루나를 용서해줘야 하는 이유라도 있어? 날 설득해보렴.